인류는 이제 지구라는 요람을 넘어 더 거대한 생존의 영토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밤하늘에서 유독 붉게 빛나는 행성 화성은 지난 수천 년간 인류에게 경외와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화성은 단순한 관측의 대상이 아니라 인류의 두 번째 고향이 되어야 할 절박한 운명 앞에 놓여 있습니다. 테라포밍, 지구가 아닌 행성을 지구와 흡사한 환경으로 개조하는 이 우주적 규모의 공학 프로젝트는 더 이상 공상과학 소설의 소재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인류는 화성의 붉은 먼지를 걷어내고 그곳에 초록빛 숲과 푸른 바다를 심기 위한 구체적인 기술적 로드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가 신의 영역이라 여겼던 행성 환경 제어에 도전하는 가장 오만하면서도 위대한 실험입니다. 우리가 화성을 개조하기 위해 가장 먼저 직면해야 할 차가운 팩트는 화성의 대기 상태입니다. 화성의 대기압은 지구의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는 지구로 치면 고도 삼만 오천 미터 이상의 성층권과 같은 환경입니다. 특수한 우주복 없이는 인간의 혈액이 기압차로 인해 끓어오르는 기화 현상이 발생하며 단 몇 초도 버틸 수 없습니다. 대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이산화탄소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가 숨쉬는 데 필요한 산소는 영 점 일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구백육십사만 명의 인구가 밀집한 서울의 대기 오염을 걱정하는 수준과는 차원이 다른 생존의 위협입니다. 화성의 요새화는 단순히 외벽을 튼튼히 쌓는 것이 아니라 행성 전체를 감싸는 대기라는 보호막을 처음부터 다시 이제 설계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두 번째 장벽은 혹독한 추위입니다. 화성의 평균 기온은 영하 육십삼 도이며 그 겨울철 극지방은 영하 백사십삼 도까지 떨어집니다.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없는 이 환경에서 생명체는 결코 자생할 수 없습니다. 화성이 붉게 보이는 이유는 지표면의 철 성분이 산화되어 녹슬었기 때문인데 이 붉은 사막 아래에는 거대한 규모의 얼음과 드라이아이스가 잠들어 있습니다. 테라포밍의 첫 번째 단추는 바로 이 잠들어 있는 자원들을 깨워 화성을 따뜻하게 드는 인위적 온난화인 폭주 온실 효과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지구에서는 재앙인 온난화가 화성에서는 생명의 축복이 되는 기술적 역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농담 한마디 하자면 만약 화성 테라포밍이 성공하여 부동산 시장이 열린다면 아마 화성뷰 아파트 분양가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서울 강남의 아파트 한 채 가격으로 화성의 거대한 협곡인 메리너리스 계곡을 통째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올지도 모르죠. 물론 출퇴근 시간이 편도 육 개월이라는 사소한 문제만 해결한다면 말입니다. 자, 그래서 화성을 가열하기 위해 과학자들이 제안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초강력 온실가스인 과불화탄소, 즉 피에프씨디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과불화탄소는 이산화탄소보다 온실 효과가 최소 만 배에서 최대 이만 배 이상 강력하며 자외선에 의해 쉽게 분해되지 않는 화학적 안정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막대한 양의 가스를 지구에서 실어 나르는 것은 물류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결국 화성 현지의 토양에 포함된 불소와 탄소를 채굴하여 직접 가스 공장을 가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서울의 거대 산업단지를 화성 표면에 수만 개 건설하는 것과 같은 규모의 프로젝트입니다.
화성의 가스 공장들은 강력한 모래폭풍과 방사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완전 자동화된 요새 형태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주장한 극지방 핵폭발 계획은 여전히 논쟁적입니다. 화성의 남극과 북극에 잠들어 있는 거대한 이산화탄소 얼음을 녹이기 위해 수천 발의 수소폭탄을 투하하자는 발상이지만, 대다수의 천문학자들은 핵폭발로 인한 방사능 낙진과 먼지가 햇빛을 차단하여 오히려 핵겨울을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인도와 파키스탄이 핵무기 경쟁을 벌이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 도박입니다. 기술적 오만이 불러올 수 있는 재앙은 NASA의 돌고래 피터 실험에서 목격했듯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환경이 오히려 생명체에게 치명적인 감옥으로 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 다른 가열 방식은 우주 거울입니다. 화성 궤도에 수천 킬로미터 크기의 반사경을 띄워 태양빛을 극지방으로 집중시키는 공학적 설계입니다. 이 거울은 두께가 수 마이크로미터에 불과한 아주 얇은 알루미늄 필름으로 제작되어야 하며 화성의 자전과 공전에 맞춰 정밀하게 위치를 제어해야 합니다. 백오십 센티미터의 작은 키로 수십 톤의 산호석을 옮겨 코랄 캐슬을 지은 에드워드 리즈칼린의 집념처럼 인류는 우주 공간에서 나노미터 단위의 정밀함으로 행성 규모의 거울을 엮어내야 합니다. 이 거울이 성공적으로 작동한다면 화성의 극지방은 매년 수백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대기 중으로 뿜어내며 붉은 행성을 따뜻한 안개로 감싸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NASA의 메이븐 메이븐 탐사선이 보내온 데이터에 따르면 화성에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이산화탄소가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표면 아래와 극지방의 이산화탄소를 모두 긁어모아 기화시켜도 화성의 대기압을 지구의 칠 퍼센트 수준인 영 점 영 칠 바 이별까지만 올릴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는 지도상에서 발견되었으나 실체가 없었던 유령섬 샌디섬처럼 우리가 믿어온 테라포밍의 가능성이 데이터가 만들어낸 환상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충분한 온실가스가 없다면 화성을 들여는 시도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인류는 이제 화성 내부의 자원을 더 정밀하게 채굴하거나 행성 외부에서 메탄이나 암모니아가 풍부한 소행성을 끌어와 충돌시키는 극단적인 행성, 공학적 대안까지 검토해야 하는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자, 행성의 온도가 상승하고 기압이 임계점을 넘어서면 화성 표면에는 수십억 년 동안 잠들어 있던 액체 상태의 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화성의 극지방과 지표 아래 매장된 얼음의 총량은 행성 전체를 약 십일 미터 깊이의 바다로 덮을 수 있는 막대한 양입니다. 하지만 이 물은 우리가 상상하는 생명의 근원과는 거리가 멉니다. 화성 토양의 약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과염소산염은 강력한 산화제로 인체에 치명적인 독성 물질입니다.
과염소산염이 녹아든 화성의 물은 투명한 독극물에 가깝습니다. 이는 바닥이 보이지 않는 미스터리한 구멍인 멜의 구멍처럼 우리가 해결해야 할 오염의 깊이가 얼마나 거대한지 보여줍니다. 이 독성 용액을 정화하고 실제 생태계에 공급하기 위해서는 행성 규모의 정수 및 수처리 인프라 구축이 필수적입니다. 구구육사만 명이 거주하는 서울의 아리수 정수센터가 도시의 생존을 지탱하듯 화성의 수처리 요새들은 행성 전역의 물줄기를 통제해야 합니다. 단순히 화학적 필터를 거치는 수준을 넘어 디클로로모나스, 즉 데클로로모나스와 같은 특수한 박테리아를 활용한 생물학적 정화 공정이 도입될 것입니다. 이 박테리아들은 과염소산염을 분해하여 염소이온과 산소로 변환하는 놀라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유전자 편집을 통해 화성의 낮은 온도와 방사선 환경에서도 대사 활동을 멈추지 않는 슈퍼박테리아 군단이 화성의 계곡과 바다를 덮기 시작할 때 비로소 화성의 물은 독에서 약으로 변모합니다. 동시에 산소 농도를 높이기 위한 기계적 생물학적 사투가 병행됩니다. NASA의 목시, 예목시의 장비가 증명했듯이 화성의 이산화탄소를 전기 분해하여 산소를 얻는 기술은 이미 실증 단계에 있습니다. 시간당 육 그램의 산소를 생산하던 작은 기계는 이제 수만 톤 단위의 산소를 뿜어내는 거대 대기 변환 시설로 확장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계적 생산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지구 대기를 어, 산소로 가득 채웠던 이십사억 년 전의 산소 대산화 사건을 화성에서 재현해야 합니다. 시아노박테리아라 불리는 남세균은 광합성을 통해 화성의 풍부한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꾸는 가장 효율적인 유기 엔진입니다. 곰벌레의 방사선 저항 유전자를 이식받은 인공 남세균들이 화성의 바다와 호수를 초록색으로 물들이며 대기 성분을 근본적으로 재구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NASA의 돌고래 피터 실험 실험이 남긴 비극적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능이 높고 복잡한 시스템일수록 환경의 사소한 변화와 단절에 치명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설계한 화성의 초기 생태계 역시 아주 작은 화학적 불균형이나 예상치 못한 돌연변이, 균류의 증식만으로도 행성 전체가 다시 불모지로 돌아갈 수 있는 극도의 취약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테라포밍은 한 번의 성공으로 끝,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정교하게 유지되어야 하는 우주적 규모의 중환자실 관리와 같습니다. 대기와 물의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면 인류는 화성의 붉은 먼지인 레골리스를 살아있는 즉 흙으로 바꾸는 또 토양 개량 작업에 착수합니다. 화성 토양에는 식물 성장에 필수적인 질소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지구에서 가져온 질소 고정 박테리아와 미생물들을 세척된 토양에 주입하고 유전자 변형된 지의류와 이끼류를 먼저 정착시켜 유기물층을 형성해야 합니다. 키가 작지만 수십 톤의 산호석을 옮겨 코랄 캐슬을 지은 에드워드 리즈칼린의 집념처럼 과학자들은 화성의 분지마다 인공적인 숲의 씨앗을 심고 수십 년에 걸쳐 거대한 침엽수림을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는 자연의 위협이 있습니다. 바로 태양풍입니다.
화성은 내부 핵이 식어 자기장이 소멸했기 때문에 태양에서 불어오는 괴너지 입자들이 화성의 대기를 계속해서 우주 공간으로 쳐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도 자기장 방패가 어때 없다면 화성의 대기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 인류는 화성과 태양 사이의 중력 평형점인 엘원 라그랑주 포인트에 거대한 초전도 마그넷을 배치하는 행성 자기장 방패 프로젝트를 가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인공적인 자기 꼬리를 만들어 화성 전체를 감싸는 이 기술은 인류 문명이 도달할 수 있는 행성 공학의 정점입니다. 역사적으로 일본과 중국 혹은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의 갈등이 영토와 자원을 두고 벌어졌듯 미래의 우주 강대국들은 이 인공 자기장 장치의 통제권을 두고 치열한 수싸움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즉 자기장 장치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행성 전체의 기후를 통제하고 특정 거주 구역의 방사선 노출을 조절할 수 있는 절대적인 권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는 천구백육십칠 년 체결된 외우주 조약 오에스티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우주 정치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의미합니다. 화성의 영유권과 자원 분배, 그리고 환경 제어권은 지구상의 그 어떤 갈등보다 더 거대한 인류적 난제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농담 한마디 하자면 미래의 화성 이주민들은 아마 지구세 대신 자기장세를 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일신 자, 자기장 요금을 미납하여 방어막이 십 퍼센트 약화되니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유의하라는 안내 문구를 받게 된다면 영생을 꿈꾸던 기술보다 매달 날아오는 세금 고지서가 더 무섭게 느껴질 것입니다. 우주로 나가도 세금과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칙일 테니까요. 화성 테라포밍은 단순히 행성을 개조하는 기술을 넘어 인류라는 종이 지구라는 한계를 극복하고 우주적 존재로 거듭나는 과정입니다. 붉은 행성을 초록색으로 바꾸는 이 장대한 여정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희생을 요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터와 팩트가 가리키는 방향은 명확합니다. 인류는 화성을 두 번째 고향으로 만들 역량을 갖추기 시작했으며 그 과정에서 습득한 기술들은 지구의 환경 위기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미래기술 관측소는 화성의 붉은 지평선에 첫 번째 숲이 들어서는 그날까지 인류가 내딛는 가장 날카롭고 정교한 공학적 발걸음을 끝까지 관측하겠습니다. 테라포밍의 성패를 가르는 가장 구체적인 공학적 하부 구조는 현지 자원 활용 기술인 아이에스알유, In Situ Resource Utilization의 산업적 규모 확장입니다. 지구에서 일 킬로그램의 물자를 화성으로 보내는 데 드는 비용은 현재의 로켓 기술로도 수억 원에 달합니다. 행성 전체를 개조하기 위한 수십억 톤의 자재를 지구에서 조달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결국 화성의 대기와 토양 자체가 원재료가 되어야 합니다. 그 핵심에는 사바티에 반응, 씨오투 플러스 투 right arrow 씨에이치 투 에이치 에이 이라 불리는 화학적 연쇄 작용이 있습니다. 또 화성 대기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산화탄소와 지표 아래에서 채굴한 얼음에서 추출한 수소를 결합하여 메탄 연료와 물을 생산하는 공정입니다. 이 반응을 행성 규모로 확장한 거대 정유 단지들이 화성의 분지마다 건설되어야 하며, 여기서 생산된 물은 테라포밍 초기 식물 식재를 위한 핵심 용수가 됩니다. 또한 화성의 토양 레골리스를 건설 자재로 바꾸는 마그마 인쇄 기술 또한 필수적입니다. 화성의 토양을 고온의 레이저나 마이크로파로 녹여 쓰리디 프린팅 방식으로 거대한 온실돔과 자기장 장치 기지를 건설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백오십 센티미터의 작은 키로 수십 톤의 산호석을 옮겨 코랄 캐슬을 지은 에드워드 리즈칼린의 집념을 현대공학으로 재현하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서울의 요새화된 아파트 단지를 분석했듯 화성의 초기 정착지는 외부의 방사선과 낮은 기압으로부터 내부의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 화성 토양을 수미터 두께로 덮은 반지하 요새 형태를 띠게 될 것입니다. 자기장 방어막 프로젝트인 엘원 포인트, 인공 자기장 건설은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 구체적인 수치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태양과 화성 사이의 중력 평형점인 엘원 지점에 약 일 테슬라 두 테슬라에서 이 테슬라 강도의 강력한 초전도 자석을 배치하면 화성으로 향하는 태양풍의 진로를 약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편향시킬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각도의 차이가 화성 전체를 태양 입자의 직접적인 포격으로부터 구원하는 자기 꼬리 마그네토타일을 형성합니다. NASA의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이 방패가 가동되는 것만으로도 화성의 대기 손실은 즉각적으로 멈추며 행성 온도는 불과 몇 년 안에 약 사 도에서 오 도 상승하게 됩니다. 이는 폭주 온실 효과를 촉발하는 결정적인 트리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화성 테라포밍의 가장 큰 장애물은 화성의 죽은 내부 핵입니다. 지구는 활발한 판구조 운동을 통해 탄소를 지각 아래로 보냈다가 화산을 통해 다시 대기로 분출하는 탄소 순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화성은 지질학적으로 죽은 행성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이산화탄소를 대기에 주입해도 시간이 지나면 이들은 지표면의 암석에 흡수되어 굳어버리고 행성은 다시 차가워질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래의 행성공학자들은 인공화산이라 불리는 거대 열 분출 장치를 화성의 올림푸스 몬스 등 주요 화산 지형에 건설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각 아래의 열원을 강제로 끌어올려 탄소를 다시 대기로 순환시키는 이 작업은 행성의 생명력을 인위적으로 유지하는 인공호흡기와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일본과 중국 혹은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 영토 갈등이 자원과 경계를 두고 벌어졌듯 화성의 대기 관리권과 자기장 장치의 통제권은 미래 우주 지정학의 핵이 될 것입니다.
대기를 정화하고 온도를 유지하는 기술은 곧 그 행성에 거주하는 모든 생명체의 생사여탈권을 쥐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단순한 국가 간의 경쟁을 넘어 인류가 만든 인공지능과 자동화 시스템이 행성 전체의 생존 시스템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거대한 거버넌스의 문제입니다. 국의 육사만 명의 인구가 밀집한 서울이 중앙통제실에서 전력과 수자원을 관리하듯 화성은 행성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관리 대상이 되는 행성 경영의 시대를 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NASA의 돌고래 피터 사례가 주었던 정서적 물리적 고립의 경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화성이라는 거대한 인공 생태계에 갇혀 사는 인류는 지구와의 물리적 단절뿐만 아니라 자연적 생태계가 아닌 인공적 생태계가 주는 심리적 압박에 직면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심은 초록색 숲이 사실은 컴퓨터에 의해 제어되는 정밀한 기계장치의 산물이라는 사실은 인간의 원초적인 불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테라포밍은 행성의 흙을 바꾸는 작업이기도 하지만 그 행성에 거주할 인류의 정신과 가치관을 우주적 규모로 확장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지도상에서 사라진 유령섬 샌디섬이나 바닥이 보이지 않는 멜의 구멍처럼 화성의 심연은 여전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물리적 법칙과 마주하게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테라포밍 화성은 인류가 지구라는 요람을 넘어 영겁의 생존을 확보하기 위한 최후의 공학적 보루입니다. 붉은 먼지로 가득했던 죽음의 행성을 초록색 생명의 요새로 바꾸는 과정은 수백 년 혹은 수천 년이 걸리는 대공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인류는 언제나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데이터와 팩트를 통해 문명을 확장해 왔습니다. 미래기술 관측소는 화성의 붉은 모래가 초록빛 ip사귀로 변하는 그날까지 인류가 내딛는 공학적 발걸음을 가장 냉철하고 날카로운 시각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정보의 투명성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우주 개척의 진실을 전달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 이제 오늘 다룬 화성 테라포밍의 실체는 여러분에게 이제 어떤 미래를 꿈꾸게 합니까? 그것은 인류의 위대한 도약입니까? 아니면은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위험한 욕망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이 인류가 화성으로 가져갈 첫 번째 씨앗이 될 것입니다. 또 오늘의 분석이 우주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지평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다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장대한 지적 항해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인류, 인류의 두 번째 고향을 밝히는 가장 강력한 추진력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상식을 흔들고 통찰력을 깨워줄 압도적인 팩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